표창원이 알려드리는 세계의 연쇄살인 이제 시작합니다.
자, 존 번팅이 어, 악마가 된 그 이유들, 어, 피학대 증후군, 그리고 반사회성 인격장애, 동물학대, 어, 그리고 극우 나치즘 이데올로기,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요. 다른 공범 와그너라든지 또는 블라사키스라든지 헤이든이라든지 이런 공범들은 도대체 왜 이 존 번팅과 함께 그 연쇄살인을 저지르게 되었을까요? 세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첫 번째 요인은 바로 존 번팅의 어, 범죄적 카리스마, 뭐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밖에 없겠네요. 존 번팅이 결국 다른 사람을 끌어들여서 그 극단적인 연쇄살인을 하게끔 만드는 능력이 있었다, 뭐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 이 범죄적 카리스마라는 거는 가장 이해하시기 쉬운 거는 어, 네 번째 세계 연쇄살인으로 제가 소개해드렸던 찰스 맨슨의 경우를 떠올리시면 아마 아 라고 이제 공감을 하실 겁니다. 찰스 맨슨 같은 경우도 평생 교도소에 있었던 배운 것도 없고 할 줄 아는 것도 없는 어, 그런 그저 범죄로 살아가는 범죄꾼, 잡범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잡범이 여러 명, 때론 백여 명에 이르는 어, 일반적인 정상적인 가정 출신의 청소년, 청년, 여성들을 거느리고 무리로 자기를 숭상하게 만들면서 그들을 또 어, 샤론 테이트 등의 연쇄살인을 하도록 만들었잖아요. 도대체 어떻게 그게 가능했을까요? 어, 찰스 맨슨의 경우에는 자신이 교도소에서 어린 시절에 그, 어, 어, 부모로부터 버림받고 어, 그리고 생존을 위해서 절도 등의 범행을 하다가 어린 시절에 소년원에 보내지고 또 교도소에 보내졌을 때 그 안에서 자기를 성폭행하고 자기를 폭행하려던 어, 사람들로부터 자기가 살아나가기 위해서, 생존을 위해서 터득한 방법들이 있었죠. 그 첫 번째가 거짓말, 연기, 막 거품을 품으면서 그 정신질환을 연기하는, 그래서 이 가해자들이 오히려 놀라서 어, 도망가도록 만드는 이런 다양한 형태의 적응 기술을 체득하게 됩니다. 그리고 교도소에서 만났던 자신의 범죄자 멘토로부터 성매매를 어떻게 어, 행하는지, 그 성매매 할 수 있는 피해 여성들을 어떻게, 소녀들을 만나고 그들을 어떻게 유인하고 또 손님을 어떻게 연계시키고 또 성매매를 미끼로 그, 어, 지위와 돈이 있는 어, 고객들을 어떻게 위협 협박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배우게 되는 거죠.
그런 것들을 출소하고 나서 이제 그 아무런 어, 세상 물정을 잘 모르는 그런 순진한 소녀들, 가정 불화가 있거나 어, 세상에 불만 가진 이 소녀들을 만나서 어, 끌어들여서 자기의 그런 그 아주 얄팍한 어, 주장들을 어, 믿고 종교처럼 따르게 만드는 이런 것들을 총칭해서 범죄적 카리스마라고 할 수 있는데, 존 번팅에게서도 아주 유사한 모습이 발견되는 거죠. 존 번팅이 가지고 있었던 이 범죄적 카리스마, 특히 이제 테드 번디나 존 번팅 같은 혹은 뭐 조폭이나 이런 그 무리들 중에 되게 그 두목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가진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대단히 위험한 행동을 어, 주저없이 한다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은 어, 전혀 엄두도 못 낼, 뭐 기찻길에 뭐 오래 있는다든지 높은 곳에 뛰어내린다든지 어, 과속을 일삼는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럼 주변 다른 사람들 와 대단해 뭐 이렇게 어, 주장하는, 어, 보게 되는 상당히 위험한 행동들을 불사한다. 왜? 일반적으로 이 반사회성 인격장애 특징이기도 하죠. 위험 스릴을 추구하고 충동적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생에 별다른 미련이 없는 거죠. 그래서 자기들은 뭐 오늘 죽으나 내일 죽으나 어, 더 나을 내일이 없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그렇게 행동을 하는데, 그렇지 않은 어, 내일이 있고 잃을 게 많고 주저 불안이 많은 일반인들이 봤을 때는 와 대단해 뭐 이렇게 보게 되는 그런 이제 범죄적 카리스마의 특징을 가지고 있고, 이러한 이들이 어, 거짓말을 장착을 하고 전혀 거리끼지 않은 채 어, 마구 그런 사기성 짙은 이야기들을 하고 어, 어디선가 주워들은 이야기를 막 퍼뜨리고 할 때에 사람들이 우와 하고, 특히 이제 어린 청소년들이라든지 이 경우에 이제 우러러보는 그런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죠. 여기에 이제 하나가 추가가 됩니다. 어, 찰스 맨슨 같은 경우에도 자기만의 무슨 메시아론 이런 걸 주장을 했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무슨 마치 재림 예수인 것처럼 아주 그 얄팍한 그런 그 사이비 종교적인 주장을 했, 했었고, 존 번팅의 경우에는 그것이 바로 신나치주의였던 겁니다. 자기가 십 대 때 접해서 어, 주워 듣게 된 이 신나치주의 이론들, 정말 얄팍하고 비논리적이고 말도 안 되는, 안 되는 것이긴 하지만, 이 백호주의, 백인 호주의 어떤 그런 극우적인 이데올로기 속에서 사회적 약자인 동성애자라든지 성소수자죠. 어, 또는 비만, 뭐 마약 중독자 이런 자들을 처단하는 것은 우리들의 임무다, 사명이다 라는 그런, 그래서 결국은 우량한, 음, 우수한 사람들만 남는 사회를 만들어야, 만들어야 된다. 뭐 이러한 어떤 말도 안 되는 그 개똥 논리를 막 이야기를 하게 되면 주워들은 것들을 어, 자기보다 이 지적 수준이 낮고 논리력이 낮은 사람이 봤을 때는 대단해 보이는 거죠. 이것이 이제 사이비 종교 혹은 극단적인 그 어, 이데올로기의 그 교주나 어, 혹은 주동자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들입니다. 이것이 이제 어, 존 번팅의 범죄적 카리스마로 통칭될 수 있겠고요. 여기에 두 번째 요인, 그러한 어, 이 수준 낮은 범죄적 카리스마가 아무에게나 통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통하는 피해자와 잘못된 만남이 이루어졌을 때 어, 그들 사이에 결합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어, 앞서 말씀드렸던 블라사키스 같은 경우는 존 번팅이 그 결혼하게 된 여성의 의붓 아들입니다. 어, 힘들고 어려운 가정에서 커나갔는데 큰 문제가 없었어요. 그런데 존 번팅이 가서 어, 마치 그 이 블라사키스가 어, 상당히 문제가 많은 것인 것처럼 본인 스스로가 나약하고 어, 그런데 그 원인이 어렸을 때 열세 살 때에 나이 많은 의붓 형으로부터 성폭행을 당했기 때문이다라고 존 번팅이 믿게 만들어요. 블라사키스로 하여금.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는데 어, 그러면서 블라사키스가 자기의 만족스럽지 못한 이런 삶에 대해서 그 원인을 남에게서 찾고 그 원인을 어린 시절의 성폭행 피해로부터 찾게 만들면서 결국 소아성애자를 혐오하게 만들, 만드는 거죠. 그러면서 소아성애자를 박멸시키자라고, 복수하자라고 끌어들이게 됩니다. 그런데 소아성애자가 누구인지 찾기가 쉽, 쉽나요? 주변에 누구인지 알 수 있나요? 정확한 데이터 정보를 갖고 있고 신상공개 대상이라면 모르겠지만 그런 사람이 없을 경우에는 존 번팅이 저 사람이 소아성애자야 라고 지목을 하게 됩니다. 왜? 혼자 살잖아. 청년 혹은 중년 나이인데 여성하고 만나는 거 봤어? 못 봤지. 성인 여성과 교류하잖아. 저 눈빛을 봐. 음흉하잖아. 뭐 이런 식의 그 자기의 그, 어, 어, 자기만의 기준 그리고 선입견을 가지고 블라사키스로 하여금 믿게 만들고 이렇게 그 내부에 있는 어, 복수 심리를 끌어내서 어, 살인 혐의에 행위에 동참하게 만드는 거죠. 이 와그너라든지 헤이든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 동거하던 어, 그런 그 이웃 혹은 친구, 동료 이러한 사람들 중에서 가장 만만해 보이는 사람한테 접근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들이 힘들어하거나 우울해할 때 같이 옆에 있어주면서 슬슬 그들을 떠보고 그들로 하여금 그 공격 대상 타겟을 외부로 돌리게 만들고, 그것이 바로 마약 중독자, 소아성애자, 동성애자 혹은 혼자서 다 먹기만 하는 욕심꾸러기 비만자 뭐 이렇게 이제 그 타겟을 그 설정을 하고 그들을 제거하고 죽이는 데 동참하도록 만들었던 거죠. 어, 이렇게 하면서 세 번째 요인이 뭐냐면 하위 문화입니다. 우리가 왜 세상이 하라는 대로 따라해? 라는 거죠. 이 극우 극단적 이데올로기의 특징이기도 하죠. 어, 주된 문화, 법, 헌법, 질서, 규범, 이것을 거부하게 합니다. 이 극단적인 이데올로기는. 그러면서 자기들만의 그 규율을 만들죠. 어, 특히 이 범죄적인 집단의 경우는 그것이 하위 문화로 형성되게 됩니다. 의리를 더 중시하는 거죠. 법이야, 의리야, 경찰이야, 우리야. 뭐 이렇게 양분 이분법을 적용시키면서 결국 내부 결속을 그래서 강화시키고 배신자를 처단하고, 어, 그리고 우리와 함께 우리의 원칙과 어, 목적에 부합하려면 우리의 적인 저 사람을 죽여야 해 라는 그런 하위 문화 속으로 점점 점점 끌어들이면서 내부 결속이 강화되는 이 세 가지 요인이 만나서 결국 존 번팅의 공범자들 역시 악마가 되었습니다. 어, 유사한 연쇄살인범 또는 살인범은 있지만 동일한 그런 존재는 없다고 봐야 되겠죠. 어, 역시 요소 요소별로 좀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동기적인 측면에서 보자면 어린 시절에 성폭행 피해 때문에 피학대 증후군이 생기고 그것이 반사회성 인격장애와 맞닿아서 동물학대로 이어지고 결국 혐오살인으로 이어진 사례. 대표적인 사례가 정남규죠. 정남규 역시 초등학교 다닐 때 이웃집 아저씨에게 성폭행을 당하고 어, 그런데 본인의 부모를 통한 어떤 어른도 자신을 도와주지 않고 어, 그리고 그렇게 성폭행 피해를 당해서 발생한 우울감, 낮은 어, 자존감, 정체성 혼란 그런 것들 때문에 위축되어서 다닐 때 그 취약한 모습을 보고 동네 어, 또래 혹은 형들 그리고 학교에서 친구들이 어, 왕따, 따돌림을 하고 갈취하고 폭력하고 괴롭혔죠. 학대를 했죠. 그래서 줄곧 약자로 학대당하면서 살아온 정남규는 심각하게 남성성이 손상이 됐고요. 자아정체감의 혼란을 느꼈고 어, 자존감이 하락하는 그런 후유증을 오랫동안 겪게 됩니다. 학습된 무기력과 함께. 그런데 그 탈출구로 찾은 것이 동물학대였고요. 반사회성 인격장애로 이어지는 그런 인식의 악화 과정을 밟아 나가게 되는 거죠. 그러다가 결국 본인이 남성성을 회복하기 위해서, 남자답다는 걸 인정받기 위해서 특수부대 자원 입대를 합니다. 하지만 그 특수부대에서조차 어, 기수열외라는 아주 치욕적인, 도저히 우리 부대답지 않아, 음, 용감하지 않아 라는 그러한 평가를 받으면서 어, 후배, 하위 기수로부터도 인정받지 못하고 반말을 당하고 뭐 이러한 그 치욕적인 어, 대응을 받게 되죠. 그리고 군대에 있을 때에 어, 부대 옆에 있는 민간 마을에 소를 살해하는 그런 만행을 저지르기도 하고요. 그러다 결국은 그 불명예 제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정남규가 어, 결국 기술도 없죠. 직업도 없죠. 자격도 없죠. 어, 대인관계도 할 능력이 없죠. 군대에서조차 적응을 못했죠. 어, 그러다 보니까 그는 자신의 그런 모든 그 불행, 우울감, 어, 괴로움 이런 것들을 자기보다 약한 어, 대상자를 향한 공격과 살인으로 그 투사해서 표출해내게 된, 이것이 이제 정남기 연쇄살인이죠. 존 번팅과 이 동기적 그리고 그 원인적인 차원에서 상당히 유사한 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혼자가 아니라 여러 명이 함께 집단적으로 연쇄살인을 한 음, 경우 지존파가 대표적이잖아요. 지존파 역시 김기환 두목의 고향 마을에 어, 어머니가 그 사용하시던 집 자체를 아예 살인 공장으로 만들었죠. 지하실에 어, 감금시설까지 만들고 그리고 시신을 소각할 수 있는 소각로까지 만드는 아주 엽기적인 집단 연쇄살인을 저질렀던 경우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 가스라이팅 세뇌의 방법으로 다른 사람을 살인까지 이르게 만든 대표적인 사례가 기계교 살인 사건이잖아요. 이천십이 년 삼월에 전북 부안에 있는 한 모텔에서 발생했던 이 엽기적인 살인 사건. 엄마가 자기의 두 딸을 직접 살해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해하게 된 원인은 이 큰딸의 초등학교 어, 같은 반 친구인 어, 남자 학생의 어머니가 어, 이 그 두 딸의 엄마를 지속적으로 가스라이팅을 해서 기계교의 지시를 받도록 만들고 어, 매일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딸에게 밥을 주지 마라, 뭐 때려라, 어, 밖에 못 나가게 해라, 이런 지시를 계속 내리게 만들고 그걸 받게 만들면서 나중에는 결국 딸을, 두 딸을 살해하게까지 만드는 아주 엽기적인 사건이 있었죠. 가스라이팅이 얼마나 무서운지, 세뇌라는 것이 어, 아주 특별하지 않은 사람에 의해서도 취약성을 가지고 있는 피해자를 만나서 행하게 된다면 얼마나 쉽게 이루어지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사건이었습니다. 존 번팅과 스노우타운 연쇄 살인마들, 남의 나라 얘기, 호주 얘기이긴 하지만 어, 결코 우리와 무관하다라고 그렇게 속단할 수가 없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렸던 유사한 연쇄살인 사건들이 우리나라에도 있었고요. 또 특히 존 번팅 어, 사건의 가장 중요한 특성 중 하나인 극우 이데올로기, 어, 지금 우리나라에서 벌어져 있는 상황 상당히 우려스러운 그런 상황이거든요. 아, 그래서 이 존 번팅과 스노우타운 연쇄살인 사건과 같은 유사한 범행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저는 세 가지를 좀 강조해서 요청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모든 것의 발단이었던 피학대 증후군.
어린 시절에 아동학대나 또는 학교폭력이나 어, 성학대 등의 피해를 입게 되는 아동들, 아예 그 학대 피해가 없도록 사전에 예방을 하는 것이 최선이긴 하겠지만 인간 사회가 그렇게 어, 천국 같진 않잖아요. 그래서 이 학대범들이 아무리 아무리 우리가 예방조치를 취해도 나오게 되는데 그 수를 최소한으로 줄여야 되고요. 그 다음에 혹시라도 막지 못한 학대 사건이 발생을 한다, 학교폭력 사건이 발생을 한다, 성학대 사건이 발생을 한다라고 한다면 가해자를 체포해서 처벌하고 중형을 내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매우 중요하지만 그것 못지않게 어쩌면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학대받은 피해 아동을 보호하고 치료하고 그리고 어, 그가 받지 못했던, 박탈당했던 그의 정당한 권리인 사랑과 보호와 양육이란 것을 제공해 줘야죠. 그렇지 못했을 때 다수의 피학대 증후군 피해자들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본인 스스로가 힘들고 어렵게 고통받으면서 살아나가게 되고요. 어, 또 다수의 피학대 증후군 피해 아동들은 용기 있게 스스로가 어, 모범적인 시민으로 성장해 나갑니다. 그분들을 우리가 생존자라고 부르죠. 학대가 있었고 피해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국가 사회가 도와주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의 힘으로 어려움을 이겨내고 어, 남들에게 보탬이 되고 사회에 어, 중요한 역할을 하는 모범적인 시민으로 성장해 나갑니다. 하지만 극히 일부이긴 하지만 이 피해 학대 증후군을 제대로 치료받지 못하고 보호받지 못하고 도움받지 못한 아동들 중에는 너무 안타깝게도 피해자가 가해자로 바뀌는 이 현상을 저는 지난 삼십 년간 무수하게 목격을 했습니다. 무수한 강력 사건, 흉악 사건의 가해자들 중 그들의 거의 대부분이 피학대 증후군, 반사회성 인격장애를 만나고 동물학대를 거치고 결국은 그것이 끔찍한 살인사건으로, 흉악사건으로 이어지는 그 패턴을 너무나 많이 봐왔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학대받고 폭력 피해를 당하고 또 성적인 어, 범죄 피해를 입게 된 그런 아동들에 대해서 가해자에 대해서만 집중하고 어, 그들의 처벌에만 모든 역량을 총동원할 것이 아니고요. 그건 당연히 이루어져, 이루어져야 되겠지만 그에 못지않은 노력과 관심과 지원, 보호, 이것을 피해자에게, 피해 아동에게 좀 제발 좀 쏟아줬으면 하는 그런 바램, 그것이 결국은 너무나 안타까운 피해자가 가해자로 변하는, 그들이 가해자가 되었을 때는 동정의 여지가 없습니다. 어렸을 때 피학대 증후군이 형성되었다, 학대 피해를 당했다? 그건 변명에 불과한 거죠. 성인이 된 이후에는 자기 책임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막을 수 있다면 우리가 피학대 증후군이 형성되기 전에 학대받는 폭력 피해를 당하는 아동들을 사랑과 관심으로, 지원으로, 보호로, 치료로, 양육으로 보듬어주고 그들이 그 학대 피해를 극복해내고 생존해내고 결국 스스로의 어, 정당한 권리를 찾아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 이것이 국가사회의 역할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아, 이러한 존 번팅과 스노타운 연쇄살인마들 같은 사건을 막을 수 있는 예방책이고요. 두 번째는 초기 대응 강화죠. 앞서도 짚어드렸지만 호주 경찰 역시 초동 수사 실패라는 그런 비난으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죠. 이 사건 특히 더 그렇죠. 실종, 특히 변사, 이 두 가지를 어, 놓치게 될 경우, 제대로 적극적으로 수사하지 않을 경우에 끔찍한 연쇄살인 사건을 방치하는 결과로 이어질 수가 있다. 우리 같은 경우는 뭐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검시에 관한 법이 절실합니다. 검시, 사람의 죽음의 원인을 밝히고 어떻게 처리할지를 결정하는 것. 그걸 누구에게 그 권한이 있습니까? 대한민국 형사소송법상 검사에게 그 권한이 있습니다. 검사가 법의학 전문가인가요? 변사 사건의 죽음의 원인을 타살인지 자살인지 사고사인지 병사인지 밝힐 수 있는 능력이, 의학적 능력이 검사에게 있습니까? 그런데 왜 검사에게 그 권한이 있는 거죠? 그 권한을 가진 검사가 현장에 나간 사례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경찰관들이, 순찰 경찰관들이 신고받고 출동해서 나갔는데 행려병자 혹은 거리에서 발견된 시신 혹은 뭐 모텔이나 어느 장소에서 발견된 시신, 뚜렷한 사살 혐의, 혐의점이 없다, 타살의 어떤 혐의점이 없고 목격자가 없다 그럴 경우에 어, 경찰이 검사의 형사소송법상의 권리를 대리해서 공의라고 불리는 법의학 전문가가 아닌 일반 주변의 의사, 치과 의사도 계시고 뭐 그 이 분야가 문제란 것이 아니고요. 법의학 전문가가 아니라는 것이 문제인 거죠. 그런 의사들 공의로 모셔다가 소견을 써달라고 합니다. 그러면 어, 검안 눈으로 봐서 외관상, 외견상 봤을 때 의학 전문가의 의사의 소견으로 봤을 때 타살 혐의점 없음. 이러면 그렇게 해서 변사 사건 내사 보고서가 올라가서 어, 계장 관련 결재받고 서장 결재받고 검찰로 넘어가게 되면 검찰이 어, 서류를 보고 뭐 그래 뭐 변사 사건 많이 발생하고 어, 다 의사랑 경찰관이 현장에서 봤으면 어, 맞겠지 뭐 귀견대로 처리할 것 땅 하면 내사 종결, 이렇게 끝이에요. 때로는 더 심각한 게 뭔지 아세요? 최근에 일어난 사건 중에 보면은 병원에 응급 환자로 실려갑니다. 어, 그래서 막 조치 취하는데 의사야 당연히 환자를 살리는 게 주 목적이죠. 왜 아픈지를 병리학적으로 따지는 것은 두 번째 문제인 거죠. 살리려고 모든 조치를 다 취해요. 근데 사망했어요. 병사가 처리가 되는 거죠. 경찰 개입하지 않습니다. 조사 전혀 없습니다. 부검 없습니다. 그리고 어, 유족 혹은 유족이 없을 경우에는 행정당국의 행정처리에 의해서 화장 처리, 증거가 남지 않죠. 시신에 대한 부검 없습니다. 독극물이 투입되었는지 또는 목이 졸렸는지 질식했는지 어떤 형태로 죽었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어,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는 거죠. 그냥 그렇게 처리되는 시신이 꽤 많, 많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의혹이 제기가 돼서 보험 사기 의심이 된다든지 해서 수사를 하려고 하면 시신이 없어요. 사망의 원인을 밝힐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런 그 이 문제들, 우리가 해롤드 시프만 영국의 사례 연쇄살인 사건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서 우리나라에도 유사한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검시법이 필요하다. 검시에 관한 법이 제정이 되어서 어, 이 법의학의 문외한인 검사가 아니라 반드시 법의학 전문가가 이 변사 사건에 대해서 사망의 원인을 조사하고 밝히고 결정을 내리고 부검이 필요한지 아닌지, 사망의 원인이 병사인지 사고사인지 자살인지 타살인지 그 혐의점이 있는지 이러한 것들을 결정하는 권한을 전문가인 법의학자, 검시 전문가가 하도록 하자라는 말씀을 줄곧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실종 사건에 대한 그 적극적 대응은 과거보다는 많이 나아졌습니다. 유, 어, 유영철 사건, 그 다음에 어, 강호순 사건 거치면서 성인 특히 실종에 대해서 우리 경찰과 사회가 얼마나 소극적으로 대응해왔으며 그것이 나중에 이 처참한 연쇄살인으로 방치하게 된 결과였음을 절실하게 깨닫고 성인 실종의 경우에도 적극적으로 수사수색을 하도록 <clears throat> 좀 많이 개선됐지만 여전히 여전히 어, 어린이 미성년자 실종에 비해서 성인 실종의 경우에, 특히 성인 남성의 경우에는 더더욱이나 적극적인 수사수색이 잘 이루어지지 못하는, 인력도 부족하고 예산도 부족하고 한 현실, 이 문제는 분명히 타개가 되어야 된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어, 이 존 번팅 스노우타운 연쇄살인 사건과 유사한 사건을 막기 위해서는 차별과 혐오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야 합니다. 차별과 혐오, 우리 사회에 상당히 심각하잖아요. 특히 온라인상에서 주로 많이 발생을 하고요. 어, 젠더 문제 역시 차별과 혐오의 중심에 있죠. 그리고 성소수자에 대한 혐오 얼마나 심각합니까? 외국인에 대한 혐오, 소수자 어떤 이유에서건 에 대한 혐오가 횡행하고 각자가 자기가 가진 문제점들을 이 소수자에게 투사시켜서 혐오와 차별의 방식으로 내뱉는 이 사회적 질환 상당히 심각하잖아요. 이거 그대로 방치하다가는 존 번팅과 스노우타운 연쇄살인 사건, 유사한 사건 발생하지 말란 법 없습니다. 이 참, 어, 이 혐오와 차별에 대한 적극적 대응은 차별금지법으로부터 시작을 해야죠. 차별금지법 제정하자고 하니까 뭐 여러 가지 반대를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종교단체에서 반대를 하고요. 과장 확대 해석을 해서 차별금지법이 어, 정당한 종교활동을 방해한다라든지 아무나 막 잡아서 처벌한다든지 이런 괴담 가짜뉴스 퍼뜨리는 분도 많으시지만 차별, 차별과 혐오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대응하지 않게 된다면 누구도 안심할 수 없고 안전할 수가 없게 됩니다. 어느 누구든지 소수자가 될 수 있다는 그 기본적인 일반적인 진리 때문이죠. 자, 이렇게 어, 존 번팅 그리고 스노타운 연쇄 살인 사건 어, 다뤄봤고요. 우리가 꼭 남의 나라 얘기만은 아니다라는 거, 우리 실정의 시사점을 찾고 한번 어, 주의 깊게 들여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하면 흠칫뿡!